이거 텔레비전 뭐. 알록달록, 알록달록. 우와, 이거 뭐야? 아, 따가워. 아, 따가워.
따가워?
오. 오. 어, 이건 뭐지? 오.
그러게. 연서, 연서 여기도 있어.
우와.
<laughs>
진짜 보들보들해.
아늑한데 빨리 어디 앉아볼래?
음,
우와, 진짜 보들보들하다.
그치.
여기는 그냥
어때?
이렇게 보들보들한 소리야.
보는 데인가 봐.
음.
어, 이거 우리 집에도 있을 것 같은데.
어, 그 달력 차에도 있어.
어, 맞아.
연서 여기 앉아볼래?
와, 이거 진짜 먹는 것 같다.
어, 먹는 거 같아?
진짜 먹는 거인가?
음,
어, 이거 진짜 먹는 거 같은데? 근데 진짜 먹는 것처럼 생겼다.
음.
하린아, 거기 트리 옆에 서봐, 엄마 사진 찍어줄게.
연서 여기 사진 찍어줄까?
어, 아빠 이거 조금만
응?
하나.
보고 싶어.
알았어.